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압구정 수달입니다. 최근에 압구정 오 구역 조합 소식지가 발간됐는데요. 오 구역 소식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통하는 조합장 안양호 조합장님의 인사말입니다. 성공적인 재건축을 위해서 소통과 화합이 중요합니다. 조합은 지난 삼월 팔일 정기총회에서 작년 한 해 동안 신속통합 자문과 유관부서와의 협의 등을 통해 다듬어왔던 정비계획 변경안에 대해 자세하게 조합원분들께 설명드리고 시공자 선정 등 향후 새로운 사업 진행 계획들을 안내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개최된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의 수권 분과위원회의 심의에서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보류라는 심의 결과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사태의 배경에는 최근 오세훈 시장의 정치적 거취 변화, 부동산 시장 안정화 대책, 도시적 경관 관점의 의견, 압구정 지역의 사업속도 조절 등 여러 가지 복합적 요인들로 인해 어려움에 봉착하게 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조합 집행부는 통보받은 심의 결과에 대해 협력업체, 해안, 도시미래, 동해 등과 면밀하게 검토, 보완하여 서울시 관계자들과 협의 진행 등 대안 마련에 매진하고 있으며 사월 십일일 금요일 밤에도 임원진들의 전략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마침 사월 십이일 오세훈 시장이 경선 출마 포기를 선언하였습니다. 신중에 신중을 기울여서 이, 삼 주 내로 수권심의 재상정안을 도출하여 서울시와 수권심의위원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수정안을 마련하고 설득하여 통과되도록 기필코 성공시킬 각오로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또한 지난 총회에서 언급한 동일평형 기준 대지 지분 부족 세대에 대해 상호 협의하여 원만하게 정리하고자 주식회사 한양에 내용 증명을 발송했으나 현재까지 회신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이 협의로 정리되지 않을 경우 조합의 고문 변호사 등 협력업체와 협의하여 소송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조합에서는 법무법인 센트로의 자문을 구하여 받은 의견서를 첨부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조합이 겪는 시련과 고통이 빠른 재건축을 위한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통하는 조합장 안양호 올림. 네, 최근에 조합 소식지를 통해서 어, 조합장님이 하신 인사 말씀이었고요. 어, 오 구역의 경우에는 몇몇 세대가 대지지분 관련돼서 좀 정리하는 중으로 알고 있어요. 대지지분 관련 진행 사항 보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팔일 개최된 이십오 년 정기총회에서 조합원분들께 사전에 안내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 구역 내 부지에 주식회사 한양 명의로 남아있는 지분이 있습니다. 조합에서는 협력업체들과 대지지분 현황을 파악하여 정리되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당 조합원분들께 개별적으로 연락드려 조합 사무실에서 관련 내용, 동일평형 대비 대지지분이 부족한 사항 등을 설명하고 이와 관련된 자료, 최초 분양 계약서 등 제출을 요, 요청하였습니다. 이런 현황들은 당초의 사업 진행과 소유권 등기 과정에서 착오로 주식회사 한양에 잔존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어 이를 확인하기 위해 주식회사 한양에 내용 증명 등을 보냈으나 현재까지 별다른 회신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주식회사 한양이 부지 내에 근거 없이 보유하고 있는 대지지분을 진정한 소유자들에게 귀속시키기 위한 대지지분 정리 절차는 필수적이며, 실제로 전국의 여러 재건축 현장에서 대지지분 정리 문제가 현안으로 대두되고 있고, 최근 과거 신반포 일 차 재건축 조합 현 아크로 리버파크, 신반포 삼 차 경남아파트 재건축 조합 현 원밸리 등에서 대지지분 정리 소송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당사자들이 상호 협의하여 원만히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나 협의로 정리가 되지 않을 경우 조합의 고문 변호사 등 협력업체와 협의하여 소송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조합은 구역 내 대지 지분을 정리하기 위해 법무법인 센트로의 자문을 구하여 다음과 같이 의견을 받아 첨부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압구정 수달 블로그에 따로 첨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대지 지분의 소유권 이전 등을 하기 위한 방법, 방법 등에 대해 이사회 대의원회에 보고하고 안건으로 상정하여 의결 절차 후 최종적으로 총회에서 조합원의 의결을 통하여 진행하도록 준비할 예정입니다. 조합에서 개별적으로 연락을 받지 않으신 조합원의 경우는 소유하신 대지지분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간주되오며 진행 과정에 대해서는 계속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최근에 조합원 희망평형 설문지 결과 보고가 있는데요. 전체 조합원 중에서 조합원 구백구십육 분이 참여해서 진행됐는데 참여율은 팔십삼 점 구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걸로 파악됩니다. 조합원 희망 층고 최고 층수는 선호도가 가장 높았던 부분은 층고, 천장고 부분에서 최고 층수 육십구 층 일곱 개 동으로 진행했으면 좋겠고, 층고는 삼 점 삼 미터, 천장고는 이 점 칠 미터로 진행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삼백구십구 명으로 가장 많았던 걸로 파악됩니다. 최고 층수의 경우에는 오십일 점 일 퍼센트 오백구 명이 육십 층에서 육십오 층을 선호한다라고 파악되고요. 재건축 시 감당 가능한 분담금은 어떠냐? 오억 미만이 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이백사십칠 명 가장 많은 걸로 파악됩니다. 그리고 재건축 시 오 구역 조합원들이 가장 선호하는, 희망하는 평형은 가장 다수를 차지했던 게 삼십사 점 육 평입니다. 이백오십삼 명으로 이십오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걸로 파악됩니다. 오 구역의 총 조합원 수는 천백팔십칠 세대 중에서 참여하신 세대수가 구백구십육 세대로 팔십삼 점 구 퍼센트가 참여했고요. 설문조사 내용 중에서 조합원들께서 많이 문의해 주셨던 내용에 대한 결과를 먼저 조합 소식지에서 전달드린다고 하네요. 설문조사에 대한 상세한 분석 내용 및 전체 설문조사 내용은 유월 말 또는 칠월 초 중경에, 중순경에 진행될 임시총회에서 안내드린다고 합니다. 설문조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조합원들께 감사드리며 향후 추진하는 설문조사 등의 업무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하네요. 이상 압구정 오 구역 소식이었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